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복음의 핵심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의 말씀에 따르면 사도들이, 초대교회 사도들이 나가서 가르치고 전도한 내용의 핵심은 예수는 그리스도, Jesus is the Christ, 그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Core. Jesus is the Christ. Christ는 헬라어예요. 히브리어로는 Messiah, 또 영어로는 Savior. 즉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세주, 그것이 복음의 핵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러한 사도의 가르침과 사도의 전도함을 받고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교제를 하고 떡을 떼고 기도를 드리고 찬미에 힘쓰는, 날마다 성전에 모이고 집에서든지 어디서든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찬미를 드리고 기도를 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생활, 그 뿌리는 바로 사도들의 가르침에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받은 사도들, 그 사도들이 외치기를, 가르치기를 Jesus is the Christ, 예수님은 구세주, 그리스도라고 전했던 것입니다. 그 가르침 속에서 초대교회는 부흥을 했습니다. 성령의 충만하심을 입게 되었고 날마다 성도들이 더욱더 신앙적으로 성숙하는 그러한 영적인 성장을 가져오는 초대교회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 이것은 사도 요한이 예수님께서 많은 이적들, 표적들을 행하셨는데 이렇게 복음서에 기록된 것, 성경에 기록된 것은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목적. 어떠한 목적이냐? 사도들이 그렇게 가르치고 전도했을 뿐만 아니라 기록으로 남겼는데 요한도 지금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렇게 기록한 것은 목적이 있는데 이 목적도 바로 복음의 핵심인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한다는 거죠.
온 천하의 만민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크라이스트, 그리스도, 구세주이심을 믿게 하려고 이 성경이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도들이 가르치고 전도했는데 그 핵심의 내용을 또 기록으로 남겼는데 결국 가르치고 전도하고 기록함은, 이 성경을 우리에게 전해주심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복음의 핵심을 믿게 하려고 이렇게 기록도 남겼다는 내용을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요한복음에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죄 많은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죄값을 치러주신 그리스도 구세주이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고 성경 말씀이 기록된 목적인 것입니다. 여기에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고 이 복음서 온 성경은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복음이 천하만국에 전파되도록, 온 만민에게 전파되도록 힘쓰고 애쓰는 사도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복음이 전파될 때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믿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반드시 Jesus is the Christ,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가 되심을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교회에서, 신앙 공동체에서 말씀을 전할 때 우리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하지 않는다면 그 메시지는 힘을 잃고 능력을 잃는 것입니다. 마귀는 그런 메시지를 좋아합니다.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할까봐 벌벌벌벌 떨고 있는 것이 마귀 짓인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 말씀, 이 귀한 보물, 보화, 이 성경 말씀 우리에게 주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고 주신 것인데, 요즘엔 너무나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파에 대해서는 그렇게 반가워하지를 않는 교인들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가 시끄러운 거예요. 교회가 왜 존재해야 되는지 존재의 목적을 잃었는데 무슨 교회가 힘이 있겠습니까? 모여서 다단계 판매나 해야 되고 개나 놀고 그리고 골프나 치러 가는 사교 장소로 전락할 수가 있다는 거지요.
교인들이 아가서 요즘은 시설 좋고 달콤한 그러한 메시지 전하는 대로 몰려갑니다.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조그마한 교회들은 피하는 거죠. 왜? 복음의 메시지를 잃어가면은 점점 더 그런 현상은 과열될 것입니다. 교회마다, 신앙 공동체마다, 모임마다, 집에서든지 성전에서든지 반드시 우리가 외쳐야 되는 것은, 각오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세주, 구원자이심을 전하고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복음의 핵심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기 위해서 심지어는 성경 말씀도, 이 귀한 성경 말씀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이것을 믿게 하려고 사도들은 증거하였고 성경 말씀은 기록된 것입니다. 더더욱이 이렇게 복음의 핵심을 통해서 얻어야 되는 두 번째 목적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신앙생활은 생명의 길이냐 아니면 사망의 길이냐, 이렇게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흑백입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생명으로 가지 아니하면 사망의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망의 길로 가고 있으면 생명의 길에서는 멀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이 시간에도 모든 성도들은 생명의 길로 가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도록 성경 말씀을 주셨고, 사도들은, 주의 종들은 예수님은 그리스도라고 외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잡히셔서 사형받으시기 전에 대제사장 가야바의 뜰에 거기에 잡혀가십니다. 그렇죠? 산헤드린 공회에서 대제사장 가야바가 묻습니다. 뭐 대제사장이니까 지금 같으면 현세에 말하면 뭐 총회장 정도 되겠죠? 대제사장 가야바가 묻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이고 하나님의 아들인가 묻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삼 절에 보면 가야바가 우리 주님 잡히신 그 밤에 세워놓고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께 질문하기를 말하라. 그리스도이고 하나님의 아들인가 말하라. 그렇게 따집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바로 이 말씀입니다. Yes, it is as you say. 네가 말한 대로 나는 그리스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렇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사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사형 선고를 받으시기 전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이 복음의 핵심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가셨습니다. 이렇게 복음의 핵심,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하시고 가셨는데 지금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주의 종으로 수종든, 수종드는 사람들이 뭐 외치다 갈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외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신앙이 없고 이러한 확신이 없다면 신앙생활은 헛것입니다. 나이가 들고 자꾸 신앙생활의 연수는 많아졌는데 교회에서 헌금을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거 갖고 벼슬하는 거 아니잖아요. 뭐 하다가 갈 겁니까? 내가 얼마만큼 예수님은 구세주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체험하고 얼마만큼 감동, 감격했는지 증거하다가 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 앞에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눈물이 줄줄 흘러요. 왜? 죄 많은 죄인 중에 괴수죄인인데, 허물 많은 죄인인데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제 대신에 죄값을 다 치루어 주신 구세주 우리 예수님 때문에 새 생명을 얻게 되었고 새로운 삶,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복음을 외칠 수 있다는 것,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고 은혜고 특혜인 것입니다. 이러한 특권을 같이 누리기를 바랍니다. 어디서든지, 집에서든지 성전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루어주신 구세주이심을 증거해 보세요. 그래야 열매를 맺는 신앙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아무리 설거지 많이 하고 아무리 헌금 많이 해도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를 증거하지 못한다면 글쎄요, 너무나 억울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누고 그 가운데서 전파돼야 되는 메시지, 예수님은 우리의 그리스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비천한 우리를 위하여 목숨 버리시고 피 흘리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리하여 우리로 하여금 새 생명을 얻게 해주신 구세주이심을 증거하며 살다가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야바는 대제사장으로서 모든 특권을 종교 지도자로서 누렸습니다. 지금도 한국과 미국에 보면 지도자로서, 종교 지도자로서 많은 특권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나 그들의 눈은 뒤집어졌고 멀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Yes, it is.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이들이 아들이심을 말씀하실 때 가야바가 옷을 찢습니다. 옷을 찢고 예수님 보고 참람한 말, 즉 신성 모독했다는 거지요. 그 짓을 하고 가야바가 제가 보기에는 쇼를 부린 거지요. 쇼를 부린 거예요. 지금도 종교 지도자들이 그런 쇼를 부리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몰라보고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지 않는다면 가야바처럼 불쌍한 인생입니다. 눈먼 종교 지도자이지요. 따라가는 또 그 사람들, 교인들 너무 가엾지요. 복음이 전파되는 곳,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곳, 그곳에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은 복된 성도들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나가는 동안에 구원의 메시지가 펼쳐지고 전개되는 그러한 곳에서 신앙생활을 할 뿐만 아니라 나가서 우리도 사도들처럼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전하는 그러한 모든 귀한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신 구세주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우리가 나아가서 새 생명 얻은 감격을 나눌 수 있는 복음 전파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성경 말씀, 하나님의 귀한 말씀 주신 것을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